안녕하세요 친구들, 챈트걸 김예인 선생님이에요. 이번 주 저희가 함께 암송할 말씀은 미가 칠 장 칠 절 말씀이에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음악 주세요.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. 미가 칠 장 칠 절 말씀. 네, 친구들 어떤가요? 우리 한 번 더 하면 더 잘할 수 있겠죠? 좋아요. 그럼 우리 한 번 더 바로 해볼게요. 음악 주세요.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. 미가 칠 장 칠 절 말씀. 네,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. 우리 이 영상 보고서 연습해와요. 그럼 최고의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? 네, 좋아요. 그럼 예배 드리러 카운트다운!